자, 오늘의 네 번째 세트 알터렉 고개에서 시작합니다. 오! 처음으로 지금 누더기 밴됐어요. 누더기가 알터렉에서 굉장히 활약하기 좋은 픽이기 때문에 선pick이라는 이점을 아주 잘 살려준 레드팀의 좀 저격 밴입니다. 확실히 밴할만 했죠. 특히 알터렉 고개에서는 누더기가 좀 굉장히 좋은 픽 중에 하나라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네, 그건 3판 2선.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인데 왜 흥하지 못할까? 사람들은 히오스를 싫어하는 척 좋아하는 게 틀림없다.
<laughs> 자, 일단은 발라 밴됩니다. 발라가 여태까지 3번 연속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발라 이거 그냥 밴하는 게 낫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성전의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주요 픽들 다 밴됐으니 요한나 가져갑니다. 전판 같은 경우에서도 요한나가 굉장히 활약을 했죠. 특히 20레벨 청검도 그렇고 그 청검이 가기 전에도 좀 활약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블루팀 입장에서는 좀 힐러진을 먼저, 힐러랑 아마 딜러 쪽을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탱커는 뭐 다 거기서 거기고. 그러면 스투코프의 그레이메인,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레이메인과 공격적으로 또 쓸 수 있는 스투코프를 가져옵니다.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이러면 이제 같은 힐러 말퓨리온 쪽 생각할 수 있겠고요. 거기에 계속해서 서브탱 라인을 좀 빨리 뽑아줬기 때문에 이번에 머키가 등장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머키가 지금 밴 안 된 유일한 게임입니다. 그래도 안두인의 한조, 일단은 뭐 그렇게 머키 같은 극단적인 픽을 먼저 지금 사용하지는 않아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원이 따르.
자, 그러면 밴은 좀 딜러진 쪽 아니면 서브탱 쪽 밴을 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는 4업 픽에 머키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그대로 머키를 그냥 밴해주네요. 자, 그리고 오른쪽 팀 밴은 아마 탱커진 쪽 좀 밴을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은 뭐 디아블로도 그렇고 뭐 무라딘, 메이 뭐 이런. 근데 아누바락, 딱 아누바락만 말 안 했는데 아누바락 밴됐어요. 어쨌든 안두인의 고치로 풀어질 수 없는 그런 궁극기를 보유하고 있는 아누바락이기 때문에 밴을 해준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블루팀은 지금 이제 딜러랑 탱커가 나오겠죠? 계속해서 서브탱 라인을 좀 뒤늦게 뽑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먼저 나왔습니다.
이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블레이즈의 메이까지. 블레이즈 메이면은 진짜 앞라인 튼튼하게 해서 근접해서 때리는 딜러들 지옥 보거든요. 기름에다가 메이 슬로우에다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갖춰줄 수 있는 그레이메인과 이제 동시에 또 들어가서 좀 적극적으로 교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픽들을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오른쪽 팀 좀 멀리서 poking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도 좋은데, 오! 오?
시간이 되었다.
오, 제라툴을 줄? 이러면은 서브딜이죠, 제라툴이? 그러면 겐지 나옵니다. 어디 제라툴이랑 겐지랑 한번 해봐? 요런 느낌인데, 제라툴 같은 경우가 이제 겐지가 카운터라고 보통 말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제라툴이 진입했다가 다시 웜홀로 나오면은 그거를 질풍참으로 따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딜러기 때문에 겐지가 제라툴을 노려주기도 쉬워서 아마 겐지를 좀 바로 뽑아준 것 같습니다. 상대 노릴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한조, 제라툴의 줄도 이제 그 갱당하기 굉장히 좋은 친구 중에 하나고요. 자, 일단은 요원나를 갖고 오면서 좀 20레벨에 굉장히 강력한 픽들을 가져온 레드팀의 모습이고요. 그에 비해서 초중반부터 좀 공격적으로 굉장히 앞쪽으로 진입해서 공격해줄 수 있는 픽들을 많이 뽑아준 블루팀입니다. 자, 오늘의 네 번째 세트 알터렛 고개에서 지금 시작합니다. 참고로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건강 주스입니다. 마셔라 아이스크림. <laughs> 건강 주스입니다. 어우, 블레이즈 거기 앞쪽으로. 어우, 굉장히 과감해요. 자, 제라툴도 전멸 빠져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니시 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많거든요. 메이도 할 수 있고. 블레이즈? 블레이즈, 광역딜에 겐지가 마무리해줍니다. 야, 이건 지금 블루팀이 너무 날카로워요. 이걸, 겐지? 아까 레드팀에서 했던 그 영혼의 전쟁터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죠? 무라딘이 점프해서 망치 먹이면 거기에 겐지 바로 호응해주는 그거랑 비슷하게 지금은 이제 블레이즈가 스턴 넣고 거기에 겐지가 싹 호응해주는 느낌으로 한조가 그냥 터져버렸죠. 말 그대로. 여기서 구슬 먹어주고요.
전멸. 근데 이거는 빨아들였어요. 이거는 빨아들였어요. 낚았습니다. 너희 두 명인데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하면서 겐지가 와가지고 마무리해줍니다. 이거 위험해요. 이거 지금 저주불가가 없어요? 거기서 실명 넣었는데요. 어우, 마지막 실명이 주요했습니다. 메이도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메이도 타워 맞으면서 죽었을 수도 있어서 깔끔하게 딜교환, 아니, 그러니까 딜교환이 아니라 깔끔하게 딜계산까지 완벽하게. 한조. 야, 그냥 한조 보이면은 일단 찌르고 봐요. <laughs> 한조 순환 시대가 좀 이어질 것 같거든요. 조금 뭐 무난하게 흘러가고요. 실명으로 계속해서 좀 방해해주고 있는 요한나. 근데 이거 저주 불가가 없어요. 저주 불가가 없어요. 아, 땡기는 게 그러니까 메이가 둘을 갈라놔 버려서 이거는 조금 살기가 어려웠습니다.
경찰병들이 보고하는 우리 병사들 중 일부가 포로가 되었다구만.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기 경험치가 타고 있다는 거. 그나마 다행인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너무나 잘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블루팀이 지금 많이 앞서고 있죠.
그들을 풀어낼 준비를 하게. 자, 제군들이 우리 포로 수용소는 지키고 고대 수용소를 점령하세나.
W 코딱지 피해주고요. 이게 괜히 프로팀에서 HGC 때 상위권 팀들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마치 5명이 한 몸처럼 움직이는 것 같다. 너무 오래 이제 다 같이 오래 히오스도 오래 했고 그 대회 자체를 오래 몇 년 동안 했다 보니까 말을 안 해도 뭘 할지 다 아는 거예요. 뭐 거의 그 정도 급은 아니지만 그거에 버금가는 만큼 지금 딱 그게 이어지고 있어요. 호응 같은 그런 무빙, 움직임 같은 게요. 겐지 버프 없습니다.
이 감옥을 열려면 시간이 필요할 그동안 놈들을 막게.
최근에 버프 받은 게 있죠. 이거 향상된 방어가 75%였는데 100%가 됐어요. 이게 최근 받은 버프인데 한 반년, 한 6개월 됐나? 최근이긴 해요. 자, 여기서 좀 과감하게 눌러준 블루팀. 일단 어느 정도 많이 가져갑니다.
감옥을 사수해. 이 수용소를 점령하려면 저 감옥을 다시 공격해야 하네.
자, 레드팀. 일단 앞쪽 많이 상하게 했어요. 여기도 많이 상하긴 했지만 줄은 이제 라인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이고, 여기는 이제 줄 올라갔네? 그럼 이거 줘야겠지? 아, 실명.
근데 아마 레드팀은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이제 제라툴을 뽑으면서 그냥 우리 완전 나 죽었어 하고 존버하자. 아마 그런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스톤파이크 격투기의 저력을 보여줄 시간이군.
Bottom 쪽? 오우, 제라툴. 역시 이제 겐지가 있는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스투코프 연계도 굉장히 잘 들어갔다는 거.
우리 영사!
네, 이거 대회가 아니라 5판 3선으로 즉석으로 대회보다는 조금 가볍게 진행을 하는. 근데 여기서 제라툴. 아니, 플록 선수 그레이메인이 너무 날카로워요. 에이머 선수의 시그니처가 한조라면 플록 선수의 시그니처는 아무래도 그레이메인 쪽이 아닌가. 각 보이면 바로 들어갑니다. 굉장히 날카로워요. 자, 10레벨. 이거 위험합니다, 지금. 근데 한조 스턴 걸리기는 했지만 뭐 끝까지 가진 않았어요. 일단 눈덩이 찍어주는 메이. 용검입니다, 이번에는. 자, 위쪽. 아, 이거 다이브 지금 생각하고 있나요? 지금 줄도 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봐주나요? 안 봐주나요? 아, 거기에서 눈덩이가 연계가 되진 않았는데 일단 벙커 한번 써줄 것 같고요. 벙커. 어우, 잘 버텼습니다, 그래도. 이거 위싱, 이 안도인 선수도 알고 있었어요. 얘네 어디냐? 미드냐? top이냐? 그래서 top으로 보이자마자 그냥 바로 케어를 해주러 왔습니다만, 그래도 요새는 어쩔 수가 없었는데 bottom. <laughs> 스프레이 뿌리고 있어요. 자, 네라짐에, 오! 네라짐에 일단은 맹독 확산까지. 이번에는 용의 화살입니다. 거기에 구원. 아, 비비나 이제, 그러니까 비비 같은 뭐 인성질 같은 거는 너무 과하지 않으면은, 따로 말 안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여기서 네라짐까지 써주는데 용검! 마무리해줍니다. 야, 이거는 그 계산이 완벽했는데요? 일단 용검 떨어지면서 도망가고 있는 상황. 이거는 처음에 추진력으로 가요. 그럼 제라툴이 전멸했어요. 그거를 질풍참으로 따라가요. 그걸 네라짐으로 도망가는 제라툴을 겐지가 용검으로 마무리.
때려 없을 포로 수용소가 또 있는 것 같네.
야, 이거는 위쪽. 그리고 여기서 궁극기까지 앞쪽으로 진입하면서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그래도 줄이 가기 직전에 뼈감옥을 만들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궁극기 거기에 천검 연계되고요. 그래도 벙커 진입하면서 안전하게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겐지 왔습니다. 자, 제라툴. 안쪽으로. 아, 근데 탄도포자가, 오, 눈덩이 잘 피했어요.
사로잡힌 내 병사들을 어서 저들을 풀어주게.
눈덩이가 진짜 교묘하게 아슬아슬하게 피해졌죠?
그리고 교전 여기까지인가요? 오우, 날칼? 더 들어가나요? 오, 제라툴! 그래도 살아나고요. 야, 이번 판은 눈이 정화되는데요? 제라툴과 겐지의 좀 닌자와 암살자의 그런 대결 같은 그런 느낌이죠. 마치 그 블리치의 공격하면 뒤에 있고 공격하면 뒤에 있고 막 그런 느낌? <laughs> 일단은 13레벨 블루팀이 먼저 찍어줍니다. 서로서로 일단 캠프 먹어주고 있어요. 아마 캠프 먹으면은 서로 13레벨 맞추실 겁니다. W 그냥 라클만 하러 왔어요. 자, 겐지 또 왔습니다.
우린 그걸 역겨운 대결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laughs> 자, 블레이즈 먼저 여기서 닦아주고 있습니다. 레벨을 조금 앞서기 때문에. 그리고 제라툴도 bottom이죠 지금. bottom인 거 확인했고 여기서 안쪽으로 그렇게 데미지를 크게 입진 않았습니다만 어우, 기도까지. 자, 위쪽에서 줄이 일단은 1번까지 썼어요. 줄. 제라툴 올라옵니다. 굳이 안 싸울 필요 없어요. 레드팀은 이제 어느 정도 정비하고 이제 교전해야죠. 안쪽으로. 오, 제라툴! 그러면 어떻게 잡았죠? 근데 여기서 메이 진입하는데 쉽진 않습니다. 너무 순식간이라 제가 보지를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야, 이거는 여기 다시 보기로 한번 다시 보시죠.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아군 수용소. 또 그레이메를 잡았기 때문에 먼저 줄! 줄! 야, 줄 너무 깔끔한데요? 거기서 궁극기 써주고 안두인이 한번 풀어주면서 이걸 살리나요? 이걸 살려요. 와, 안두인. 그리고 여기서 저지불가 있어요. 그래도
훌륭하군.
블루팀 여기서 끝까지 뒤쪽 물어주는데 안두인이 케어해줍니다.
아군 수용소는 이제 안전하네.
그리고 그레이메인까지 왔어요. 야, 이거는 실제로 잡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그 행위로 인해서 이미 주도권이 블루팀 쪽에 있죠. 집을 막 가고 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블루팀이 지금 여기 깔짝대고 오히려 시간 끌면 좋은 쪽은 블루팀이에요. 왜? 16레벨이 먼저 찍히니까. 야, 안두인이 끝까지 끝까지 잘 봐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bottom 쪽까지 가면서 빨리 16레벨 좀 맞추려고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메이가 bottom 쪽에 있으면은 아, 이거 16 찍을 때까지 안 오겠구나. 감이 오죠. 여기 메이가 완벽했는데 완벽한 만큼 안두인 케어도 완벽했습니다. 오, 제라툴. 오, 제라툴. 확실히 공격성은 지금 제라툴이 더 뛰어나요. 다만 킬 캐치 같은 부분은 제라툴이 좀 더 뛰어난 편이고요. 일단은 요한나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요. 요한나 천검. 뭔가 쎄함을 느꼈죠? 그럼 천검 뺐네? 우리 16이니까 그냥 이거나 먹자 하고 먼저 밟아주고 있는 상황. 메이는 이제 여기 올 거 예상하고 스킬 써준 느낌이고요. 16레벨 찍었습니다. 자, 줄 완전 크게 돌고, 자, 진입하고요. 안쪽으로. 제라툴 지금 없어요. 근데 자, 눈덩이, 눈덩이, 눈덩이! 눈덩이가 근데 홈이 되진 않습니다. 자, 일단 4대5. 그리고 제라툴 왔고요. 블레이즈 독 지금 다 벗겨내고 있어요. 그레이메인 독을 벗겨내긴 했지만 제라툴에, 근데 제라툴이 먼저 죽었고요. 거기서 용검 구원으로 일단 막아주긴 하고 있는데요. 아, 블레이즈가 거기서 깔끔하게 또 구원까지 끊어주면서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저주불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굉장히 위험하죠. 겐지가 또 노려줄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위쪽에서 요한나까지 잡아줬어요. 여기서 오, 이거 힐 안 줬으면 죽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갈래화살을 보고 누른 게 아니라 아마 한조 보자마자 눌렀을 거예요. 힐을. 서로? 형과 아우의 자존심 강한 두 대결. 야, 이거는 한조도 잘했고 겐지도 잘했는데요? 자, 제라툴. 제라툴 같은 경우는 그레이메인을 노리기에 딱 적합했는데 그 그레이메인을 노리는 거를 너무 정확하게 다 알고 있었어요. 블루팀이. 너 금에 잡을 거잖아. 올 거잖아. 포커싱이 한 번에 제라툴한테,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 제라툴에게 포커싱이 이미 들어가고 나서 제라툴이 왔어요. 이미 예측을 하면서. 와, 이거는 제가 항상 그런 말을 하거든요. 잘하는 제라툴 카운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내가 쓰러지긴 했.
대체 히오스에서 치킨을 먹으려면 얼마나 잘해야 하는 겁니까?
서리는 게 마찬가지.
잘하는 제라툴을 카운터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항상 그렇게 말해요. 그거는 팀원이 해줘야 된다. 팀원이 이 제라툴을 이해하고 있어야 카운터가 된다. 그게 아니면은 변이나 확정 CC를 먹여야 한다. 그런 말씀을 드려요. 바로 이거예요. 제라툴을 카운터 치는 그 방법이 이겁니다. 알고 있어요. 제라툴이 어떻게 올지, 어디로 올지, 누구를 노릴지. 그렇기 때문에 제라툴이 잡히는 거예요. 일단 bottom 쪽 먹긴 했습니다. 저주불가 천검까지 있기 때문에 아마 잡는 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오, 한조 데미지 잘 들어갔습니다. 일단 제라툴이 좀 어느 정도 체력 좀 깎아주고요. 자, 청검을 써야겠죠? 어우, 청검 대신에 안두인 D를 썼습니다. 아직은 20레벨이 아니기 때문에, 어우, 제라툴? 근데 그렇게 카운터를 치고 있다고 하더라도 제라툴이 지금 아예 힘을 못 쓰는 건 아니에요. 제라툴 보십시오. 자, 여기서 저주불가 들어가고 탄도포자. 아, 근데 여기서 궁극기랑 질풍참으로 제대로 노려주고요. 20레벨 찍히면서 용검 군단까지 찍으면서 용검 계속 긁어주고 여기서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먹키? 줄은 잘 살았고 구원으로 그래도 케어해줍니다. 겐지 그래도 잘 잡았어요. 겐지가 좀 어느 정도 무리를 하긴 했지만 무리한 만큼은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4대4 기절 잘 살렸고요. 이신우 선수 안쪽으로 깊숙하게. 그래도 게임이 끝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여기서 저주불가 줄이 살짝 위험한데 그래도 잘 살아주고요. 이거는 그래도 틀어 막았습니다. 미드 쪽도 좀 어느 정도 레드팀이 밀고 있고, 그레이메인 kiting 계속 들어가요. 그레이메인. 미드 쪽도 어느 정도 많이 상했죠. 방금 제라툴 같은 경우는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요한나랑 같이 해서 조금 무리한 형태는 맞는데, 왜 그랬냐면은 여기서 무리하지 않고 그대로 여기에서만 막으면 핵각이 나올 가능성이 꽤 높았고, 두 번째로 성체는 거의 100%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무리해서 이 그레이맨을 잡으면 이 성체를 어느 정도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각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들어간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20레벨 찍었어요. 그거 옵니다. 그거 왔어요. 이젠 달라요. 레드팀. 줄? 줄 궁낭입니다. 자, 거기서 한 종 터트리고 뭐 연계가 되진 않았어요. 일단은 메이가 올 것을 예상해서 눈사태까지 써줬는데 오진 않았습니다. 특히 제라툴 말이죠. 제라툴 다시 들어가고요. 제라툴 날칼 궁낭이에요. 날칼 그림자 걷기예요.
자, 천검은 한번 빠졌고, 제라툴 턴 잘 살려줍니다. 거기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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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저주불가로 잘 버텨주는데 일단 벙커도 터졌어요. 메이 그렇게 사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메이가 진입도 잘하긴 했는데 레드팀이 일단 줄 궁 때문에 상대가 못 들어온 것도 되게 컸고요. 자, 안쪽으로 진입하면서 줄이 지금 좀 깡패 느낌으로 계속 안쪽으로. 어우, 힐 케어. 이 안다리엘 때문에 이 안다리엘이 돌격병한테도 묻으면 그만큼 회복도 되거든요.
소리늑대
그래가지고 안 죽을까? 근데 여기 성공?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네.
야, 여기서 블레이즈를! 너 벙커랑 E 다 빠졌잖아. 나 뛰면 뭘로 튈 건데? 와, 이거는 계산 너무 깔끔했거든요? 여기서 그레이메인? 침묵까지 연계가 됐는데 그레이메인 오히려 죽나요? 오히려 죽나요? 그레이메인? 그래도 살려줬어요. 이거는 마치 안두인과 제라툴이 한 몸이에요. 제라툴이 진입하고 이거 좀 이상한데 하면 바로 땡겨주고, 거의 제라툴 1번에 안두인 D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거의 지금 집중적으로 제라툴을 좀 땡겨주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서 줄? 줄은 궁극기에다가 용검까지. 이거는 줄이 이거를 먹기 위해서 그냥 어떻게 보면 던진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내가 희생할게. 대신 줄 대신 우두머리를 챙겨주고 있습니다. 제라툴, 메이 계속해서 좀 숨어있는 상황이에요. 메이가 왜 여기 있냐면은 레드팀이 이쪽을 압박할 때 너희 메이가 이제 뒤쪽으로, 그렇죠. 이런 상황일 때 메이가 뒤쪽으로 와서 눈덩이 그리고 이니시를 걸겠다는 거죠. 4대5기 때문에, 줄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서 과감하게, 자, 메이 뒤돌았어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눈덩이를 칠 수도 있는데요. 자, 눈덩이 안두인 바로 걸어주고요. 천검도 빠졌습니다. 이거 안두인 쪽? 안두인 쪽? 근데 한쪽 궁극기가 너무 대박으로 들어갔어요. 아, 안두인 잘 잡기는 했는데. 자, 여기서 레드팀 D 한 번 더. 이거는 이제 안두인, 아니, 겐지 죽었기 때문에 돈 거고. 아니네. 발빠른 추격하네. 죄송합니다. 아, 근데 메이가 일단 워낙에 잘 돌아, 이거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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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위험해요. 아, 이거는 여기서 돌아오는 것까지 연계해서 그레이메인 잡아주고, 이거 죽으면 핵각 나옵니다. 지금도 위험해요. 지금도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줄 계속 노려주고 있는데 줄을 노려주진 않습니다. 이거 바로 그냥 미드 밀고 핵각 보나요?
이게 궁극기 강화기 때문에 지금 그레이맨 숨통이 아직도 있어요. 자, 안다리엘? 아, 안다리엘! 근데 들어갔는데, 아! 이게 힐러가 있어서 벙커가 3초, 2초, 1초! 아, 이거는 안두인이 살아나도 의미가 없거든요? 레드팀이 살아나기만 했으면은 오브젝트를 이득 많이 본 거였는데, 아, 천검까지는 나와야 돼요, 최소한. 이거 해기해줄 수 있나요? 해기해줄 수 있나요? 아! 천검 바로 뛰고요. 천검 뛰기는 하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실명도 넣어보기는 해요. 궁극기, 그레이메인 잡아주고, 이상한데요? 이상한데요? 여기서, 아, 전혀 이상할 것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게임 3대1로 블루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GG. 와, 진짜 눈이 정화된다면 이런 게임이 아닐까요?